네, 지금 들으시는 이 음악 세계적인 팝스타 방탄소년단과 영국의 콜드플레이가 함께한 My Universe인데요. 인기가 참 대단하다고 하죠.
네, 미국 빌보드 차트에서 칠 주 연속 상위권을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달 말로 예정된 비티에스의 미국 엘에이 공연 티켓은 이미 일찌감치 매진이 됐고요. 공연장에서 가까운 자리는 우리 돈으로 무려 팔백육십만 원에 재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팔백육십만 원 정말 엄청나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지금 나오는 이 노래, 테스형의 주인공이죠. 국민 가수 나훈아의 연말 콘서트도 예매 시작 십오 분 만에 표가 동이 났대요.
네, 그만큼 참 이 표 구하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 연말이 공연 대목으로 꼽히는데 단계적인 일상 회복에 들어가면서 음악계도 기지개를 펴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에 빼앗긴 자유를 오롯이 되찾으려면 공연장에서도 철저한 방역수칙 지켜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출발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을 앞두고 수험생들의 예비 소집이 진행됐는데요. 코로나십구로 달라진 수능 전날의 풍경을 전해드립니다. 오는 십구일은 아동학대 예방의 날입니다. 경남에서는 해마다 아동학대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 갈수록 범행 수법은 잔인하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엘에이치가 저마다의 사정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부부들을 위해 합동 결혼식을 마련했습니다. 많은 사람의 축복 속에 제이의 신혼생활을 알린 합동 결혼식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경상남도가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대상은 육백육십일 명으로 지역별로는 창원이 가장 많았고 이어서 김해와 양산 순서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예비 소집이 진행됐습니다. 지난해 이어 코로나십구 확산이 계속되면서 수능 하루 전 풍경도 달라졌는데요.
방역 강화를 위해 수험표 배부도 운동장에서 진행됐고 수험생의 시험장 입장도 금지됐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창원의 한 고등학교 운동장, 수능을 앞둔 고삼 수험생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교사가 간단히 주의사항을 전달하고 학생들에게 수험표를 나눠줍니다.
괜히 이상한 물건 챙겨가지 말고 좀 도시락이랑 그런 거 잘 챙겨가. 알겠나?
수험표를 받은 수험생들의 표정엔 기대와 긴장감이 교차합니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 내일 시험 한 번으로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후련하기도 하고 조금 섭섭한 마음도 있는데 내일 이때까지 공부한 것만큼 좀 잘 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떠들썩한 출정식과 응원전은 사라졌지만 선생님이 대신에 따뜻한 말을 전합니다.
평소 학교에서 자주 치르던 모의고사를 치듯이 차분하게 시험을 치면 수능 대박은 그만큼 가까이 와 있을 것이다. 대박 내려온다. 수능 대박 내려온다. 얘들아, 긴장하지 말고 차분하게 아자아자 파이팅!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수능 당일까지 시험장 출입은 금지됐습니다. 수험생들은 학교 건물 밖에 있는 수험번호와 배치도를 보며 자신의 시험장을 확인했습니다. 다만 올해부터는 시험장 안 책상 칸막이가 사라지고 마스크를 벗는 점심시간에만 책상용 종이 칸막이가 설치됩니다. 또 자가격리 중인 수험생을 나눠 무증상자는 일반 시험실, 유증상자는 별도 시험실에서 시험을 치릅니다. 경남 백십육 곳 시험장에서 치러지는 수능. 힘들게 준비한 일 년 삼만 백이십칠 명 경남의 수험생 모두를 응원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네, 오조 아나운서는 본인 수능 날 기억나시나요?
네, 수능을 친 지는 벌써 몇 년이 지났는데요. 그때 가졌던 긴장감은 아직까지도 잊을 수가 없죠.
네, 저도 그날 정말 떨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수험생들이 얼마나 떨릴지 마음이 더 와닿아요.
맞습니다. 모두가 후회 없는 시험 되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사랑의 매라는 말이 있지만 세상에 맞아도 되는 아이는 없습니다. 사랑을 한다면 보듬고 아껴줘야겠죠.
하지만 경남에서는 해마다 아동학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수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열두 살 쌍둥이 자매는 아주 어릴 때부터 늘 둘뿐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이혼 후 집을 나갔고 아버지는 돈을 번다는 이유로 들어오지 않아 자매는 보육시설과 집을 오갔습니다. 방임은 학교에서의 문제 행동으로 이어져 결국 아이들은 심리치료까지 받았습니다. 어머니의 우울증에 아홉 살 A양은 항상 맞아야 했습니다. 술병 등 손에 잡히는 대로 던진 어머니는 욕설도 일삼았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신고하면서 A양은 겨우 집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모두 경남에서 있었던 아동학대 사례입니다.
저희가 아이들한테 하는 행동도 사실 아이한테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아이 입장에서 생각을 하시게 되면 음, 폭로불 개념으로 해서 아동학대에 해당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아동학대는 어, 저희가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일어날 수 있, 있다고 좀.
최근 경남에서 있었던 아동학대 신고 상황을 보면 이천십팔 년 약 천삼백이십팔 건에서 지난해 천칠백사십삼 건으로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올해는 지난 구월까지만 벌써 천칠백십오 건이 신고됐습니다.
아동학대는 정서와 신체, 방임, 성학대로 나뉘는데 보통 두 가지 이상의 중복학대가 절반을 넘게 차지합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아동학대가 늘었고 사회적 관심이 높아져 신고 건수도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왔을 때 아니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왔을 때 조금 다를 거거든요. 그때 조금 더 민감하게 다가가주는 그런 부분과 또 아이를 양육하고 있는 부모님들은 이 정확하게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될지 조금 훈육의 기준을 정해놓고.
지난해 많은 사람의 공분을 샀던 창녕 아동학대 사건부터 올해 유월 남해에서 열세 살 딸을 때려 숨지게 한 의붓어머니 사건까지. 아이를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말이 있지만 훈육이라는 이유로 또 잔인해진 수법으로 아동학대는 사라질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서로의 남편과 아내로 살고 있지만 저마다의 이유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부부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부들을 위한 합동 결혼식이 진주에서 열렸습니다. 김영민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결혼한 지 십 년이 넘은 강지원 조성아 부부. 앳된 얼굴이었던 스무 살 아내는 벌써 내 아이의 엄마가 됐습니다. 그동안 넉넉하지 못한 형편 탓에 제대로 된 결혼식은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엄마 아빠는 왜 결혼 사진이 없냐는 아이들의 말에 조금 늦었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와이프한테 어, 웨딩드레스를 입혀주지 못한 게 많이 미안했었는데 뭐 이렇게라도 하게 돼서 지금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
그동안 조금 힘들었던 것들? <laughs> 그런 게 좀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어쨌든 뭐 남편이 이런 기회를 만들어줘서 <clears throat> 앞으로 더 행복하게 잘 살아야죠, 아이들하고.
각자의 사정으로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부부들을 위해 합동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육십 세를 바라보는 부부부터 남편 하나만 믿고 먼 타국에서 넘어와 결혼한 다문화 가정까지 다양한 사연을 가진 열다섯 쌍의 부부가 새신랑 새신부로 변신했습니다. 올해로 십팔 회째를 맞이한 엘에이치 합동결혼식 행복한 동행. 엘에이치는 합동결혼식을 비롯해 웨딩 촬영과 신혼여행 등을 지원하며 이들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과 희망을 잃지 않고 사랑의 결실을 맺은 열다섯 쌍의 신랑 신부의 결혼식 행복한 동행에 저희 엘에이치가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렵고 힘든 세월을 버티며 누구보다 소중한 결혼식을 맞이한 열다섯 쌍의 부부. 많은 사람의 축복 속에 제이의 신혼생활을 알렸습니다.
나에게는 세상 누구보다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당신. 내가 이거 한 가지는 꼭 약속할게.
하루하루 더 행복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더 사랑할게. 내가 당신보다 훨씬 더 많이 사랑할게. 사랑한다, 송아야. 당신만을 사랑하는 아직은 조금 부족한 남편이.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
경상남도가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경남도는 십칠 일 체납자 명단을 도와 시군 홈페이지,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인 위택스 등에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상자는 올해 일월 일일 기준 천만 원 이상 체납액이 발생한 지 일 년 이상 지난 자입니다. 지방세 인당 평균 체납액은 일 인당 약 사천백만 원으로 조사됐고 지역별로는 창원이 백육십 명, 김해 백삼십팔 명, 양산 마흔여덟 명의 순서입니다. 지방행정제재와 부과금 체납 공개 대상자는 개인 칠십 명과 법인 열아홉 곳이며 김해가 가장 많습니다. 경남도는 명단을 공개해 자진 납부를 유도하고 재산 압류나 공매 등 등으로 강력하게 체납 처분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창원 진해 여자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착공 사 년 만에 부지 조성과 기반시설 공사를 마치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허성무 시장과 국방과학연구소, 한국재료연구원 등 기관 대표, 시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과 입주기관 설명회 등이 진행됐습니다. 창원시는 진해 여자지구의 새 이름을 진해 첨단 산업연구단지로 정하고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팔천억 원을 투입해 다섯 개 기관 혁신 연구기관을 설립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의회 문화복지위원회가 십칠 일 경남도민들에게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잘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문화복지위는 기자회견문에서 단계적 일상회복을 시작한 지 일주일이 지나면서 경남에서도 오십 명대의 확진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날씨가 추워지면서 실내 활동이 증가하고 미접종자가 남아있는 데다 감염 위험에 대한 경계심이 약화된 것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전보다 철저하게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를 잘 지키고 백신 접종에 적극 참여하며 자발적이고 신속하게 진단검사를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창원시는 십칠 일 릴레이 기부 추진위원회 창원 와이엠씨에이 성원 전원맨션과 기후위기 대응 에너지 지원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창원시와 세 개 기관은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에너지 지원과 기부기업 모집 등의 상호 협력을 약속하기로 했습니다. 창원시는 기후 취약계층을 발굴해 지원하고 릴레이 기부 추진위원회는 백만 원 기부 참여기업 유치와 에너지 지원을 추진합니다. 창원 와이엠씨에이는 참여기업을 홍보하고 성원 전원맨션 주민은 기후위기 인식, 에너지 절약 등 탄소 중립 실천에 동참할 계획입니다.
거제시가 아주동 복합청사 개청식을 열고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사업비 팔십구억 원을 들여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 연면적 이천구백오십구 제곱미터 규모로 지어진 복합청사는 주민센터와 주민편의시설, 도서관 등을 갖췄습니다. 아주동 복합청사는 지난 팔 일부터 업무를 시작했으며 오는 이십삼 일부터 도서 열람과 대출 등 도서관 업무에 나설 계획입니다. 고성군이 십칠 일 고성읍 쌈지공원 일원에서 씨앗 뿌리기 행사를 열고 봄꽃 경관 농업단지 조성 사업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백두현 군수와 농업인 등이 참석해 봄꽃 씨앗 여섯 종을 뿌렸으며 드론을 활용한 시연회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봄꽃 경관 농업단지는 튤립과 유채, 청보리 등 다양한 꽃밭을 조성해 지역 내 새로운 관광지를 만드는 사업입니다.
부산 김해경전철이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대비해 특별 수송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부산 김해경전철은 수능 당일인 십팔 일 아침 수험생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일부 구간에 운행 안전원을 태워 비상 상황에 대비합니다. 또 고사장 근처 역에는 비상수송 승용차를 여섯 대 대기시킵니다. 수능 영어 듣기 평가를 하는 낮 한 시 오 분부터 사십 분 사이에는 일부 구간 열차 운행 속도를 낮춰 운행합니다. 창원시가 청량산 정상에 마산만과 마창대교를 볼 수 있는 해양 전망대를 조성합니다. 국비 칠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은 청량산의 데크로드와 십이 미터 높이의 전망대를 조성하는 사업으로 오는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